이정범 기자, 올 여름 극장가 유일한 로맨스로 기분 좋은 설렘과 감성을 선사할 너의 결혼식 이 시사회를 통해 영화를 먼저 접한 관객들에게 뜨거운 입소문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영화 너의 결혼식은 3초의 운명을 믿는 승희, 박보영와 승리만이 운명인 우현, 김영광, 좀처럼 타이밍 안 맞는 그들의 다사다난 첫사랑 연대기를 그린 작품이다. 너의 결혼식 이 언론의 호평에 이어 관객들의 강력 추천이 이어지고 있어 올여름 극장가를 사로잡을 첫사랑 신드롬을 예고한다. 한편 너의 결혼식 이 관객들의 생생한 SNS 반응을 담은 전국민 두근두근 리뷰 영상을 공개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은 오랜만에 달달한 영화를 보았다. 박보연과 김영광 배우가 키 차이부터 비주얼까지 너무 잘 어울렸다. 두 배우를 보는 것만으로도 영화를 보는 내내 행복했다. 등 박보연과 김영광의 케미는 물론 옛날 소품들이나 친구들과 먹던 떡볶이가 생각이 났다. 추억이 담긴 에피소드에 공감이 많이 되었고 재미있었다. 웃음이 빵빵 터지는 영화였다. 고 전하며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다채로운 볼거리와 유쾌한 웃음에 대해 호평했다. 마지막으로 관객들은 올 여름 사랑하고 싶게 만드는 영화, 데이트 코스로 완벽하다. 힐링이 되는 따뜻한 영화, 라며 너의 결혼식을 강력 추천했다. 이처럼 너의 결혼식은 연인, 친구, 가족 관계까지 전 세대 관객들의 폭발적인 호평과 추천에 힘입어 여름 극장가를 사로잡을 것이다. 우리 모두의 첫사랑을 떠올리는 공감 가득한 스토리와 박보영, 김영광의 완벽 커플 케미로 올여름 극장가를 사로잡을 유일한 로맨스 영화 너의 결혼식은 8월 22일 개봉 예정이다.